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범인은 바로 저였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아니 뭔 카서스 원딜이야. 닉네임 좀요.
호 외국인 친구인가 보네요. 어디 한번 실력 좀 볼까요? 뭐고? 보아하니 외국인 스트리머 같네요. 구독자가 16만 명? 누군진 모르겠지만 이건 기회야. 한국 카밀 장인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똑똑히 보여주겠어. 상대는 아트록스. 이거 느낌이 좋은데? 구도는 카밀이 철라인만 우세하고 뒤에 갈수록 힘이 빠지지만 내가 누구인가? 피지컬로 묻어버리면 그만이다. 카괴의 기괴한 킬각을 보여주면 유튜버도 자지러지겠지. 이게 나야? 시작할 땐 호언장담했었다. 하지만 몰랐지, 그 뒤에 파멸이 기다리고 있을 줄은. 처음 시작은 호화스러웠다. 겁대가리 상실한 아트록스련! 또각또각 손톱깎이로 짓뭉겨주지. 미니언이 오기 전부터 이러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트야? 스킬 쓸 때 천천히 다가가서 평타각을 봐주면 괜찮다. 상대가 거리를 줄 때마다 이쑤시개로 콕콕 찔러줘서 선 2렙을 못 찍도록 견제. 2렙 타이밍을 계산해서 성큼성큼 걸어가주면 너 이제 킬 각인데 어쩔래 아트야? 너 오늘 롤 접게 만들어줄게. 어?
퍼스트 블러드.
괜찮다. 지금이라도 천천히 미니언 주워 먹다가 상대가 빈틈을 보이면 스킬 박아서 혼내주면 돼. 괜찮다. 이렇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어주면서 아트록스 Q를 유도하면 자연스럽게 미니언이 밀리는 걸 이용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첫타 맞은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라인은 밀렸잖아. 방금 한 행동 후회하게 해줄게. 그렇게 다가오면 딜교를 못 참겠는데 겁대가리를 상실했니? 참고로 말하자면 방금 갈고리는 절대 조른 게 아니야 아트야. 이번 라인은 얌전히 받아먹고 가겠지만 집 갔다 오면 너 펑펑 울게 만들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다. bottom이 아주 잘 크고 있으니까 포탑 밑에서 얌전히 경험치만 챙기고 후반 가서 진짜 캐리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돼. 일단 침착하게 스킬을 피해주면서 미니언을 우아하게 받아먹은 다음 괜찮다. 상대 스킬 다 날렸으니 재빠르게 제트킥 날린 다음 평타 마구마구 패주면서 상대 스킬 쿨 도는 걸 생각하고 예측 무빙하면서 W 긁어주고 아트 W 맞아도 옆으로 피하고 앞무빙 박아주고 평타 딜교유도. 어때? 좀 날카롭나?
아군이
내가 이대로 역전각 봐서 개처 바르는 거 보여줄게.
적 더블 킬.
어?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지 아트록스야? 나 뒤로 안 뺄 거야. 내가 이기는 거 아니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ごめん、天内。俺は今、お前のために怒ってない。
적이
誰も憎んじゃいない。
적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今はただただ、この世界が心地
씨발! 지금 함께 하고 있는 팀원분들 그리고 해외 스트리머님 시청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고의는 아니었습니다. 협곡의 검 카괴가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카괴 유튜브 실시간 업로드 혜택을 놓치는 건 진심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대신 이 영상을 보고 구독을 하시면 1vs1롤 게시물을 확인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해당 코드로 입력하셔서 들어오시면 랜덤 스킨 50개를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내용은 구라다. 코드를 입력해봤더니 진짜로 50개 스킨을 받을 수 없었다. 새로운 유저라면 접속 시 인증 테스트를 거쳐서 다양한 은둔 고수들과 1대1을 뜰 수가 있다. 운이 좋으면 주인장도 만나서 실력을 겨뤄볼 수도 있다. 빨리 가서 카괴 유튜브 구독해라.
정신 차려 시발.
어?
게임은 아직 안 끝났어.
나도 이런 결말을 원하진 않았어. 분명 자신있게 픽했을 때는 위의 영상처럼 인생 망하게 할 작정이었다. 나 진짜 진지하게 임했다고. 근데 나도 이렇게 개떡 빨릴 줄은 상상도 못했어. 이성은 이미 게임은 졌다고 말하고 있었지만 마음 한켠엔 여전히 칼을 겨눈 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칼을 계속해서 갈고 있었다. 빈틈 발견! 탑에서 울려 퍼지는 승전보. 내가 해냈어.
포기하지 마라 다들.
베이가야, 그래 나 포기하지 않을게. 플러스 울트라 보다 먼 곳으로 보여줄게 나의 진정한 힘을. 이것이 내 최초의 좌절이자 마지막 좌절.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전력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용 주고 성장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은 적 트리플 킬. 마무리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답동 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카밀 buff 좀!